오늘은 광주 서호에 나왔습니다. 지금 서호에는 많은 눈이 지금 내려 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원래 아침이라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걸어 다니는데 오늘은 사람이 적습니다. 그리고 이 서호는 문학공원으로 널리 알려진 곳입니다. 저 건너편에 시인들의 글이 약 30여 명의 글이 전부 써 있는데, 그리고 작년에는 450여 명의 시인들이 시화전을 펼쳤던 곳입니다. 올해도 약 500여 명의 시인들이 시화전을 열 예정입니다. 바로 옆에는 자동차 소리가 많이 나서 이 소리를 듣는데 좀 애로가 있을 것입니다. 중국 항주에도 서호가 있는데 그 서호는 여기보다 훨씬 남쪽이기 때문에 몇 년 가야 한 번씩 눈이 내립니다. 그러면은 그 서호에 눈이 왔다고 전 방송이 난리가 나는데, 올해는 만약에 서호에서 눈이 내렸다 하더라도 코로나 때문에 아마 별로 알려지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여기는 서호를 나타내는 서호비가 이렇게 있습니다. 서호. 서호비는 몇 년 전에 뜻 있는 분들이 여기 와서 이 비를 세웠습니다. 네. 여기에 그분들의 이름도 있습니다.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, 광주 야경 1번지 서호는 운천 저수지를 서구에 있는 작은 호수라는 애칭으로 부르고 있다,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서호에는 세 개의 정자가 있는데, 호심정, 망호정, 그리고 겸영정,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. 4월이면은 벚꽃이 만발하기 때문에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입니다. 아름다운 서호에서 말씀드렸습니다.